십 년 동안 천 개 교회를 세우다 운화교회 이현국 목사의 경험을 담은 책 사람을 세우는 선교입니다. 이 목사는 인도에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십 년 동안 재정 후원을 중심으로 선교했습니다. 하지만 사역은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제자가 재생산 안 되고 교회가 계속 개척이 안 되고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 굉장히 고심을 많이 했어요.
변화가 시작된 건 방점을 현지인 멘토링에 찍은 뒤부터입니다. 이 목사는 현지인 사역자로 피터 티우마이 목사를 세우고 그와 함께 십 년 동안 천삼백 명 제자와 천 개 교회를 세웠습니다.
Pastor Lee had mentored me more than ten years, and then I exactly follow the circle of doing ministry.
책은 단순한 재정 지원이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멘토링이 실제 교회 개척으로 이어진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 목사는 이처럼 하나님이 허락하신 놀라운 일을 나누기 위해 책을 썼다고 밝혔습니다.
아, 선교가 이런 거구나. 바울이 한 선교가 이거구나 하는 것을 깨달음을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I believe not only him and myself, more people will follow the steps and become very successful minister, making disciples and planting churches.
신구약의 다리이자 관문, 제이성전기입니다. 기독연구원 느헤미야 김근주 교수의 신간입니다. 제이성전기는 주전 오백십육 년 예루살렘 성전 재건부터 주후 칠십 년 로마가 성전을 파괴할 때까지 흔히 신구약 중간기라 불리는 약 육백 년의 시기를 일컫습니다. 김 교수는 구약이 응집되고 신약의 토대가 형성된 게 이때라며 신약은 제이성전기가 피워낸 꽃이라 말합니다. 김 교수의 말처럼 제이성전기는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배경 지식을 담고 있습니다. 예언서, 역사서 등 성경 본문을 중심으로 페르시아, 그리스 같은 제국 통치 아래 유대교 신앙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보여줍니다. 또 김 교수는 기원전 이 세기경 등장한 쿰란 공동체를 분석하며 당시 유대교가 제국의 압박 속에서 어떻게 신앙을 지키려 했는지 짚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한계는 토라 절대주의와 방어적 태도였다며 그 태도를 깨부순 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설명합니다. 그렇기에 예수를 닮은 선교적 공동체는 보수적일 수 없으며 교회가 구별과 분리에 집착하기보다는 변화하는 세상과 대화하고 소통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문화가 소식이었습니다.